조텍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 그래픽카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그래픽카드 시리즈인 알티엑스 오공육공입니다. 비약적으로 향상된 ray tracing과 에이아이 processing 기능을 가진 제품이에요. 최대 clock이 이천오백이십칠 메가헤르츠에 팔 기가바이트의 지디디알 세븐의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어요. 구십 밀리미터의 저소음 dual fan이 장착되어 그래픽카드의 발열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지피유 칩셋과 맞닿아 있는 full cover 구리 plate가 효과적인 열 방출을 도와주고 알루미늄 backplate는 긁힘과 부딪힘으로부터 피씨비 기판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 디피 포트 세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최대 네 대의 모니터와 연결할 수 있어요. 엔비디아 앱으로 overclock, 팬 속도 조절, 엘이디 컨트롤 등의 설정을 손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라이젠 육 세대 제품으로 고성능 피씨를 구성할 수 있는 에이엠디 씨피유입니다. 팔 코어의 십육 thread로 최대 clock이 오 점 이 기가헤르츠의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라데온 내장 그래픽카드도 탑재되어 있어 별도의 외장 그래픽카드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세대 쓰리디 브이캐시 기술과 젠 파이브 아키텍처를 하나로 합쳐 최고의 gaming 성능을 내어줍니다. 초고속 전송 방식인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을 지원해서 더 빠른 에스에스디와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본 쿨러가 제공되지 않고 백이십 와트 티디피의 cooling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파워컬러 라데온 알엑스 칠육공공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에 구현할 수 있는 에이엠디 라데온 알엑스 칠육공공 그래픽카드입니다. 윈도우 일레븐에 최적화되어 있고 최대 clock이 이천육백오십오 메가헤르츠에 팔 기가바이트의 지디디알 식스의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어요. 스팀의 웬만한 게임은 다 돌아가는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십 밀리미터 이중 bearable의 견고한 dual fan이 장착되어 그래픽카드의 발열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디피 일 점 사 포트 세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로 최대 네 개의 모니터와 연결할 수 있네요. 트윅 이 점 영 앱으로 overclock, 팬 속도 조절, 엘이디 컨트롤 등의 설정을 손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구천육백 엑스. 비교적 최신의 라이젠 육 세대 제품으로 고성능 피씨를 구성할 수 있는 에이엠디 씨피유입니다. 육 코어 십이 thread로 최대 clock이 오 점 사 기가헤르츠의 제품으로 내장 그래픽카드도 탑재되어 있어요. 현재 다나와에서 정품 최저가가 약 삼십삼만 원 정도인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번 세일에 카드 할인과 프로모션 코드를 조합하면 괜찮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쿨러가 없는 제품이니 참고하세요.
크루셜 디디알 파이브 프로램. 이 제품은 육천사백 메가헤르츠의 빠른 속도를 가진 고성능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램입니다. 게임에서의 낮은 latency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피씨를 구성할 수 있게 지원합니다. 인텔 엑스엠피 삼 점 영 및 에이엠디 엑스포를 모두 지원하며 인텔 십이에서 십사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 시리즈 이상의 씨피유와 작동합니다. 피엠아이씨 칩이 발열과 과전류를 막고 이씨씨 칩이 비트 에러를 잡아줘서 안정적인 운용을 보장합니다. 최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사 세대 일사육공공 케이. 가성비 좋은 인텔 십사 세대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입니다. 일사육공공 케이는 overclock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십사 코어 이십 스레드의 제품으로 boost 시 최대 오 점 삼 기가헤르츠의 clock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고성능 피씨를 구성할 수 있어 인기가 많은 제품이네요. 소켓 천칠백 기반의 최신 메인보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카드 할인과 프로모션 코드를 조합하면 괜찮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피씨용 금속 무선 전원 스위치. 피씨 전원 스위치는 본체에 있어서 접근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금속으로 만들어진 이 튼튼한 전원 스위치는 책상에서 쉽게 피씨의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게 해줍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서 마감이 좋습니다. 두 개의 이공일육 배터리로 최대 일 년의 배터리 수명을 유지합니다. 한번 눌러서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고 길게 누르면 피씨가 재시동됩니다. 구 핀 커넥터를 마더보드 유에스비 포트에 삽입해서 간단하게 수신기를 설치할 수 있어요. 이제 전원 켜려고 허리를 낮출 필요가 없겠네요. 물스 지티 칠삼공 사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 게임을 거의 하지 않는데 비싼 그래픽카드를 장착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 제품은 최대 clock이 구백일 메가헤르츠에 사 기가바이트의 지디디알 쓰리의 메모리를 탑재한 그래픽카드입니다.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 기반의 저소음 dual fan이 장착되어 그래픽카드의 발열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디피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디브이아이 포트로 최대 세 대의 모니터와 연결할 수도 있네요. 일반적인 사무용 피씨 사용과 작업, 레트로 게임 용도면 이 정도 그래픽 사양도 꽤 합리적일 듯 하네요. 더블유디 에스엔 팔오공 엑스 사 세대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사 세대 제품으로 최대 칠천삼백 메가바이트 퍼 세컨으로 작동하는 초고속 엠 닷 투 에스에스디입니다. 높은 안정성으로 삼성이나 하이닉스 제품 못지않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게임 모드 이 점 영으로 더욱 빨라진 게임 load speed를 자랑합니다. 최대 사 테라바이트 용량의 제품까지 있어요. 최고 사양의 게임 피씨나 영상, 음악용 피씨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부팅 속도, 고사양 게임과 영상 렌더링 processing 등등을 고려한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요 알엑스 오백팔십 팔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 고사양의 게임이나 영상 편집을 하지 않는데 비싼 그래픽카드를 장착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 제품은 최대 clock이 천이백팔십사 메가헤르츠에 팔 기가바이트의 지디디알 파이브의 메모리를 탑재한 그래픽카드입니다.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 기반의 저소음 dual fan이 장착되어 그래픽카드의 발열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디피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디브이아이 포트로 최대 세 대의 모니터와 연결할 수도 있네요. 일반적인 피씨 사용과 작업, 게임 용도면 이 정도 그래픽 사양도 꽤 합리적일 듯 하네요. 아이고 아이스 이백 프로 CPU 쿨러. 씨피유가 고성능화되면서부터 발열 문제는 항상 퍼포먼스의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특히 요즘 씨피유들은 기본 쿨러만 사용해서는 제대로 된 CPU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다채로운 쿨러 라인업으로 제법 유명한 아이고의 이 제품은 두 개의 heat pipe에 일곱 개의 날을 가진 CPU 쿨러입니다. 최신의 인텔 천칠백이나 에이엠디 파이브 소켓에 쓸 수 있는 제품으로 티디피 구십오 와트의 발열까지 잡아줍니다. 또한 팬에 미려한 알지비까지 내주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겸비했습니다. 더블유디 울트라스타 이십이 테라바이트 기업용 하드디스크. 비디오나 음악 등 각종 작업물이나 소중한 자료들을 백업하다 보면 하드디스크의 용량이 아쉬운 경우가 생깁니다. 이럴 땐 차라리 기업용 에이치디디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Enterprise급 하드디스크로 일반 컴퓨터나 나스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타 육 점 영 기가바이트 모델로 이십이 테라바이트의 storage를 지원해요. 오 년의 에이에스를 보증합니다. 일반적인 백업용 오천사백 알피엠이 아닌 칠천이백 알피엠으로 돌아가는 제품입니다. 넉넉한 용량으로 영상, 음악 자료 보관용이나 개인 서버용, 비디오 스트리밍용으로도 제격입니다. 써멀라이트 프로즌 인피니티 삼백육십 수냉식 쿨러. 요즘 씨피유는 워낙 고사양이 되어서 수냉식 쿨러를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문제는 이 수냉식 쿨러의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조립 피씨 가격을 확 올리는 요인이 되곤 합니다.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올인원 수냉식 쿨러입니다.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대형 쿨러로 라이젠 칠천 시리즈나 인텔 천칠백 소켓 메인보드에 바로 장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최대 이천 알피엠 팬이 장착되어 있고 에이알지비 라이트가 싱크되어 아름답게 빛이 납니다. 기가바이트 엑스 팔칠공 메인보드. 고성능 에이엠디 피씨를 구성하기 위해 필수적인 메인보드입니다. 라이젠 칠천 시리즈 씨피유를 지원하고 네 개의 디디알 파이브 램을 꽂아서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풍부한 storage 옵션으로 엠 닷 투 네 개, 사타 네 개로 총 여덟 개의 저장 장치를 연결할 수 있어요. 그래픽 기능이 있는 씨피유를 위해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와 타입 씨 포트 한 개가 장착되었습니다. 특히 무선 랜카드를 엠 닷 투 슬롯에 연결해서 안정적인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모듈 기능이 있어서 피씨에서 초고속 와이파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사십 기가 비피에스의 유에스비 포를 지원하는 포트 두 개를 포함해 총 열두 개의 유에스비로 풍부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어요.
안텍 씨 에잇 mesh big tower 케이스. 피씨와 맥의 소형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 고성능 조립 피씨의 경우 넉넉한 공간과 다양한 옵션이 우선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품은 고성능의 부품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크고 예쁜 big tower 케이스입니다. 최대 사백사십 밀리미터의 대형 그래픽카드, 최대 여덟 개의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을 담을 수 있는 케이스예요. 전면과 측면이 사 밀리미터의 강화 유리로 되어 있어서 탁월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여유 있는 storage 모듈 설계로 삼 점 오 인치 에이치디디 한 개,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를 네 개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윗면에는 십 기가비피에스를 지원하는 Type-C를 비롯해서 다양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최대 삼백삼십 밀리미터의 수냉 쿨러, 최대 높이 백칠십오 밀리미터의 CPU 쿨러가 장착 가능하고 열 개의 cooling fan을 장착할 수 있네요. 케이블 정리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각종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네 면이 모두 full mesh된 디자인으로 최적화된 공기 흐름으로 발열을 빠르게 줄여줍니다. 엔티케이터 브이케이 공일 데스크탑 볼륨 컨트롤러. 데스크탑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볼륨 컨트롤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텐데요. 이 제품은 아주 안정적인 하드웨어 느낌의 볼륨 컨트롤러입니다. 만듦새가 아주 좋고 예뻐서 데스크 테리어 역할도 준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점 사 기가 수신기와 블루투스 모드 모두 지원하는 몇 안 되는 무선 볼륨 컨트롤러예요. 고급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사용감이 좋고 편안하게 볼륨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Type-C로 완충하면 삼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번 세일에 좋은 부품들 싸게 잘 구매하셔서 여러분만의 멋진 피씨 완성하시길 바랄게요. 안녕!